이번에는 여러분이 계좌이체를 통하여 용품을 구입하거나 인건비를 지급할 때 사용하는 일반 세목우선 방법으로 집행 정보 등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연도 2020년도 놔두시고요. 사업 해당하는 사업 선택하시고 나서 일반 세목우선 버튼을 눌러줍니다. 인건비, 용품 둘 다 일반 수용비고요. 여러분 사업에 맞게 용품 구입 또는 인건비 지급이라고 집행용도에 기입하시면 됩니다. 용품을 구입할 경우에는 업체에 요청을 하셔서 전자세금 계산서를 발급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전자세금 계산서를 발급받으시고 혹시 인건비 구입 지급하실 경우에는 여기 증빙 선택을 기타로 해주면 됩니다. 여기 개별 파일 첨부에는 반드시 파일을 넣으셔야 되죠. 어떤 파일이냐면 저희 홈페이지에 가면 제가 여러분이 공지사항에 e나라도움 집행정보 등록 파일 첨부 양식이라고 해서 올려놨어요. 그래서 용품을 구입했을 때 사용하는 증빙서식, 임차비 증빙서식, 그리고 혹시 임차료도 똑같은 방법입니다. 계좌이체를 하실 경우에는 방금과 똑같은 방법을 하시고 해당되는 여기 세 가지 파일 중 하나를 작성하셔서 방금 여기 개별 파일 첨부에 등록을 해주시면 돼요. 제가 미리 바탕화면에 받아놓은 용품 구입 증빙서식을 일단 한번 추가를 할 거고요. 추가를 하고요. 추가가 지금 안 되고 있는데 추가를 했다 치고, 그리고 나서 용품 구입일 때는 전자세금 계산서에 증빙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전자세금 계산서 조회를 하는데요. <clears throat> 혹시나 여기 목록에 여러분이 발급한 전자세금계산서 목록이 표기가 안 되면 아래에 있는 전자세금계산서 추가 조회 등록을 통해서 증빙 조회 요청하실 수 있어요. 상단에 많은 번호들이 있어요. 승인번호라고. 이 승인번호를 이렇게 다 일일이 적으시고 추가를 하고 증빙 조회 요청을 하고 닫으시면 이렇게 아래에 여러분이 해당하는 전자세금 계산 목록이 뜰 거예요. 그러면 이걸 선택하고 나서 저장을 눌러줍니다.
이렇게 저장을 누르시고 나서 자동 계산으로 바꿔주면 알아서 자동으로 부가세액이 얼마인지 공과액이 얼마인지 이게 자동으로 다 이렇게 잡힙니다. 표기가 됩니다. 거래처 정보도 다 표기가 되죠. 어디 업체가 어디에 있는 어떤 업체에 에서 여러분이 구입하셨는지가 다 자동으로 떠요. 여기서는 사업자 확인만 이렇게 녹색으로 바뀌게 사업자 확인만 한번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이 업체의 사장님에게 받은 업체 거래처의 은행 정보, 그러니까 계좌 이체할, 우리가 계좌 이체할 은행명 기입해 주시고요. 계좌번호도 여기에 기입을 해 주세요. 그리고 저장을 누르면 예금주 명의 대표자고 똑같이 잡히네요. 그럼 이게 잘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행추가 버튼을 하시고요. 행추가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여러분이 전자세금 계산서를 이용해서 여기 업체에서 물건을 구입하고 이 금액을 계좌이체할 금액까지 여기 이렇게 자동으로 잡힙니다. 여기까지 하고 나서 집행 요청을 체크하시고 집행 요청을 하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 집행 요청하고 나서 또 이체 실행을 하시면 돼요. 저는 이체 권한이 없기 때문에 저는 지금 여기서 여러분 보여드릴 수 없는데, 여러분은 바로 여기 체크하시고 이체 실행을 하시면 여러분이 그 업체에게 해당되는 용품값을 계좌이체 해 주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세목우선을 사용하여 집행 정보 등록하는 방법이었습니다.